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법상을 하나 보기는 하는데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좀 낯설겠죠? 이중 한정과 등위 이렇게 돼 있어요. 보통 이중 한정을 할 때는 보통 등위 접속사 같은 게 필요가 없이 그냥 한다는 겁니다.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Lady Leveller, 레벨러라는 그 숙녀죠. 그래서 wealthy widow죠. 부유한 과부인 Lady 레블러라는 여자는 is punished for 징벌을 받았다. Not marrying 결혼하지 않고 not passing on 넘겨주는 거죠. 그녀의 부유한 재산을 결혼하지 않았으니까 남편이 없겠죠. 남편에게 넘겨주지 않은 것으로. 그리고 또 not fulfilling social 사회적인 역할 expected, 원래 expected는 ex는 바깥으로라는 뜻이고 여기 s자 하나 더 붙여서 보시면 spect, spectere 보다의 뜻이죠. Spectacle 안경도 아시죠? 그러니까 바깥으로 나오기를 기대하는 거예요. 바깥으로 나오기를. 예. 근데 이럴 때 to를 쓰는 게 아니고 요구하는 거죠. 그녀에게 요구되어지는 거. 바깥으로 나올 것으로 보는 거죠. 그녀라면 그런 게 바깥으로 나올 거라고 요구되어지는 사회적 역할을 완성하지 못한 거. 그리고 그 다음에 which가 나와 있죠. 이게 관계절인데 which was create legacy by having children이죠. 자녀를 가짐으로써 유산을 창출해내는 거. 줄 유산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사실은 조금 어려운 표현이에요. 아무튼 아이들을 가짐으로써 유산을 넘겨주는 것을 하지 않은 거. 그러니까 요 부분이 관계절인데 요 부분이 which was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사회적 역할을 꾸며주는데 기대되어지고 요 부분과 그 다음에 요 부분이 두 부분 둘 다가 role을 꾸미는 거죠. 근데 이게 뭐 and 같은 거 쓸 필요 없이 이거 앞에 거하고 뒤에 거는 형태상 다른 거잖아요. 이거는 과거 분사가 꾸민 거고 이건 관계절이 꾸민 거죠. 그러니까 이걸 먼저 쓰고 이걸 뒤에 쓰는데 and 같은 등위 접속사는 필요 없다는 거죠. 이거하고 이거 대등병치도 아니고 그랬습니다. 대등병치라는 건 대등한 것이 뒤에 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and 쓰지 않고 그냥 꾸미는 게 이중 한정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장을 보죠. Then he said, 그녀가 말했다. It is, darling, 자기야. 이거는 뭐 애인이 아니래도 조금 젊은 여자에게 말할 수도 있죠. 자기야, 그건 그래. I'm sure of it. 확신해. 그랬더니 Good morning, madam. 부인, 좋은 아침이에요. 라고 said Jane은 말한 거죠. With that airily bright.
이 airy는 뭐 경쾌한 밝음이죠. Expected of her죠. Expected of her. 자신에게 요구되어질, 기대되어질 수 있는 거. 그리고 and를 쓴 거예요. 전 특이했습니다. And which로 등위시켜놨죠. 사실 이 brightness를 이 부분도 꾸미고 이 부분도 꾸미는데 이렇게 관계사를 and를 사용한 거예요. 저는 거의 처음 봤어요. She could now provide. 지금 quite 아주 기계적으로 그리고 without any effort whatsoever 전혀 어떤 노력도 하지 않고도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아, 그런데 더 밑에는 안 보이네요. 이게 It's a quite long time since we have seen you. 여기서 본 지 오래됐네요. I expect you've been abroad. 외국에 갔다 온 걸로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구름 위의 죽음이라는 아가사 크리스티의 작품 120쪽이에요. 근데 아무튼 보통 때는 이렇게 쓰지 않는데 제가 처음 본 예문이에요. 처음 본. 그래서 구글도 좀 검색해보고 그랬어요. 어느 정도 쓰이는가 했더니 거의 안 쓰이더라고요. 비율도 뭐 1대 99 정도 뭐 그게 되는 거니까 and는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돼요. 공통으로 들어갈 때는 of였고 지금 사실 그게 중요한 건 아닌데 여기 어휘 또는 표현 보죠. Expected of her which was 이렇게 돼 있죠. 하나는 과거분사의 후치시고 하나는 관계절이에요. 병치의 대등성을 위배함으로 and를 사용하지 않고 이중 한정으로 수식하는 게 맞다는 거죠. 근데 여기 보니까 뒤에는 지금 and를 썼죠. 이 아가사 크리스티 같은 유명한 작가의 글에서 일부러 뭔 이유가 있어서 그랬는지는 몰라도 대등병치를 어기면서 등위를 시켜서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궁금해서 구글로 검색을 해봤어요. 근데 거의 and를 사용하지 않는다 그랬죠, 아까. 기대하다, 요구하다, expect 뒤에 of, 드물게 from을 쓰지만 of예요, 거의. Expect는 ex가 out의 뜻이고요. 이 x는 x에다가 s가 또 있는 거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요 뒤에 거를 분석할 때는 spect, specta란 거예요. 보다의 뜻인 거죠. 나오기를 기대 요구하다. 그러니까 요구면 of 쓰는 게 당연하고요. 그렇게 본 것으로 생각하다고 맨 밑에는 쓰인 거 쓰이고 있죠. 자, 그 다음 예, 이게 이제 숭실대학교 문제입니다. 이것도 뭐 숭실대학교 문제인데 이거 거기서 다뤘더니까 길게 하지는 않을 거고요. 핵심만 얘기할게요. 답은 to remember가 안 돼요. To be remembered for를 써줘야 돼요. 어쩌고 저쩌고 맞는데 C번 보면 여기 있죠. 여기 보면 C번은 that's decent, that's decent라고 나와있죠. B번 옆에 보면 that's decent라고 나와있죠. That's decent가 home을 꾸미고요. In which to 부정사가 이걸 또 꾸미는 거예요. 이렇게 이중 한정으로 그냥 사용을 하고 있다는 거죠. 여기 그래서 전치사구의 형태로 부정사가 뒤에 따르고 있고 that Decent하고 in which to raise가 이중 한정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중 한정으로 쓰이는 게 보통이에요. 시험 문제도 이렇게 이중 한정된 형태로 나오는 겁니다. 다만 대등병치라는 관점에서 이거를 등위를 시키지 않는다는 걸 좀 알아두자는 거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